안녕하세요. JW 한장원 강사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레이어 이동, 분할 혹은 사이즈를 이렇게 늘리는 법에 대해서 배우고 왔죠. 스냅 기능도 배웠을 거예요. 만약 스냅 기능을 안 보셨다면 꼭, 꼭, 꼭 보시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그거만큼 자주 쓰는 기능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은 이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잘 보셨죠? 30초짜리 영상을 만들 건데 10장의 사진을 가져와서 3초마다 잘라가지고 3초마다 보이게끔 할 겁니다. 지금 바로 한번 가보시죠. 자, 애프터 이펙트 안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composition부터 만들어 줄게요. 제 composition 눌러주시고요. 폭과 높이는 1920에서 1080으로 하겠습니다. 자, 지속시간 같은 경우에는 40초로 해줄게요. 왜 30초로 안 하냐? 30초로 안 한 이유는 제가 그 전에 설명을 드렸죠. 40초로 하셔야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눌러줄게요. 이렇게 composition이 만들어졌고요. 소스를 가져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10장의 사진을 미리 준비해놨어요. 소스를 가져오는 방법은 이렇게 끌어오다가 composition 패널에 넣어주면은 소스도 가져와시고 타임라인 패널에 레이어도 이렇게 생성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런 다음에 레이어 분할을 저번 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까먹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우리 3초마다 잘라야 되니까 확대를 눌러주고 이 타임라인 바를 원하는 위치에 둡니다. 그 다음에 자를 레이어를 선택해 주세요. 전 컨트롤을 눌러서 전부 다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선택이 됐다면은 컨트롤 쉬프트 D를 눌러서 레이어를 분할시켜 줍니다. 자, 뒤에 레이어는 필요 없기 때문에 delete 키로 지워줄게요. 이런 다음에 레이어 이동 어떻게 했죠? 레이어 이동 너무 쉬웠죠? 레이어를 클릭한 상태로 이렇게 옮기는데 우리가 뭘 배웠죠? 스냅 기능 배웠죠? 레이어를 잡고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라 Shift를 누른 상태로 이동하게 되면은 레이어 끝에 착착착 달라붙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배치를 전부 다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30초짜리 영상을 다 편집을 했습니다. 자, 미리 보기는 스페이스바예요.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프리뷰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들었죠. 자, 그 다음에는 자막바를 만들어야 될 거예요. 애프터 이펙트에 단색 레이어라고 있어요. 그 단색 레이어를 이용해서 자막바를 만들 겁니다. 자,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고요. 새로 만들기, 단색 레이어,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설정창이 뜨죠? 이거는 단색 레이어의 폭과 높이고요. 색깔은 이 밑에서 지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색깔을 어떤 색깔로 할 건지 자기가 마음에 드는 색깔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정해주면 돼요. 클릭한 다음에 끌어다가 검은 색깔로 해서 저는 검은 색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럼 단색 레이어가 생성이 되고 composition 패널에 단색 레이어가 꽉 차게 될 거예요. 이거를 줄이는 방법은 이 점 8개 중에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줄여주면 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 자막바를 만들었고 레이어 이동을 이런 식으로 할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레이어의 이동과 사이즈를 줄이거나 혹은 선택을 하는 기능은 여기 Select Tool로 한다는 점 잊지 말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자막바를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여기 안에 자막을 놔줘야겠죠? 자, 텍스트 레이어, 그러니까 텍스트를 만드는 방법은 이 도구바에서 이 T자를 누른 다음에 composition 패널을 한번 클릭하면 이런 빨간 색깔 표시가 떠요. 그럼 여기다가 그냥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안녕하세요로 적어줄게요. 자, 이게 외제 제품이기 때문에 한글로 치게 되면은 한 박자가 늦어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전부를 친다고 해도 안녕하세까지만 보입니다. 이럴 때 해결 방법은 방향키 아무거나 누르게 되면은 안녕하세요 전부 다 보이게 되죠. 자, 지금은 도구바에 텍스트 툴이 이렇게 선택되어 있지만 이거를 이동하려면 어떻게 써야 됐죠? Select Tool로 돌아간 다음에 레이어를 잡고 내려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게 그냥 내리면 자율적으로 이렇게 내려져요. 그래서 정방향으로 내리기 위해서 Shift를 눌러서 스냅 기능을 작동하게 한 다음에 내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막이랑 자막바까지 한번 만들어 봤죠. 하지만 영상을 아까 전에 봤다시피 3초마다 자막이 달라졌어요. 이 자막을 달라지게 하는 방법, 레이어에 대한 이해를 정확히 하셨다면 어떻게 하시는지 아실 거예요. 여기서 텍스트 레이어를 Ctrl Shift D 눌러서 자른 다음에 여기서 더블 클릭 해주세요. 그 다음에 변경해 줍니다. 글자를. 자, 끝글자 안 보이죠? 방향키 아무거나 누르시고요. 그럼 끝글자 다 보입니다. 그 다음에 타임라인 패널 빈 곳을 한번 클릭하게 되면은 텍스트 레이어 수정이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글자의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럴 경우에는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여기서 색깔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바탕색이고요. 이거는 스트로크, 선색이에요. 자, 바탕색 같은 경우에는 글자의 색깔이겠죠. 저는 흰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스트로크, 선색상이겠죠. 이걸 왔다 갔다 하는 방법은 그냥 이것을 클릭 클릭 하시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블 클릭, 그 다음에 빨간 색깔로 확인 눌러서 이런 식으로 선색상도 바꿀 수 있습니다. 난 폰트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시면은 여기서 폰트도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글자 크기는 그럼 어떻게 바꾸나요? 자, 글자 크기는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클릭한 다음에 좌우로 끌면은 커지고 작아지고 하시는 걸 보실 수 있죠. 저는 선 굵기를 좀 더 굵게 하고 싶어 하면은 이쪽에서 끌어서 당겨 주시면은 선이 굵었다 줄어들었다 하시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선을 아예 없애고 싶으면 여기서 0을 선택해도 되고요. 여기서 선색상 없음 하면은 선 스트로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다시 원래 사이즈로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텍스트 레이어 또 이동해서 여기서 전부 다 이렇게 또 자르고 이번에는 반갑습니다 적습니다. 방향키 아무거나 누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영상 편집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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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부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돼요. 자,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배치하게 되면은 영상 편집을 오래 못합니다. 영상 편집은 일단 정리가 되어 있어야 돼요. 정리. 레이어 정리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어야 되냐면 계단 형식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자, 그 계단 형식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단색 레이어를 이쪽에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잘라주시고 올려주시고, 잘라주시고 올려주시고, 잘라주시고 올려주시고, 잘라주시고 올려주시고. 자, 제가 편집한 것처럼 레이어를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줘야 됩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해야 되냐? 우리가 나중에 레이어가 100개, 1000개도 넘게 생길 거예요. 그때 어떤 레이어 위에 어떤 레이어가 있는지 정리가 안 돼 있다면 굉장히 찾기가 힘들고 불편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전에 제가 30초 말고 40초 지정을 했죠. 그래서 작업 영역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자, 작업 영역 저번에 한번 말했는데 이 축소를 전부 다 눌러주시면은 이런 게 보입니다. 자, 이거를 줄여주시면은 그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작업 영역이 지정된 부분만 우리가 이렇게 영상이 출력되게 됩니다. 그럼 왜 굳이 작업 영역을 이용할까요? 자, 우리가 기존에 30초짜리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 시간이 초과되게 되면은 다시 설정을 바꿔줘야 됩니다. 이렇게 불러와가지고 이걸 바꿔주는 것보다 작업 영역을 줄여주는 게 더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출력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출력은 파일, 내보내기, 어도비 미디어 엔코더 대기열에 추가, 이걸 누르시고 어도비 미디어 엔코더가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이런 빈창이 뜨고요. 정상이에요. 그 다음부터 기다려줘야 됩니다. 기다림의 미학이에요. 자, 기존에 보면은 이런 형식으로 하나가 나오게 될 거예요. Composition 1. 우리는 Composition 1 아까 전에 만든 거죠. 그리고 영상의 형식은 H264로 할 거고요. 이것도 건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두 개 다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 건들 필요 없고요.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이거는 어디다 저장할지, 어떤 이름으로 저장할지에 대한 경로를 선택해 주는 겁니다. 자, 이걸 클릭하시고 저는 바탕화면에 할게요. 바탕화면 누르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름은 사진 영상 편집 1 한 다음에 저장을 눌러줄게요. 여기서 가장 많이 실수하신 부분이 경로 지정까지는 잘 해주세요. 하지만 여기서 출력 버튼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뭘까요? 이 파란 색깔, 아니 파란 색깔 아니죠. 초록 색깔 스타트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야 영상 출력이 시작이 됩니다. 자, 스타트 버튼 누르고요. 밑에서 이렇게 인코딩 중이다, 렌더링 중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바가 나오면서 쩍쩍쩍쩍쩍 되는 거 보이시죠? 전부 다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체크 표시와 함께 완료라고 뜹니다. 그러면 이제 어도비 미디어 엔코더는 필요 없어요. 영상 파일로 출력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아까 전에 출력한 거 바탕화면에 있죠? 사진, 영상 편집. 이런 식으로요. 출력이 잘 됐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는 사진 편집 다음엔 뭐죠? 영상을 가져다가 편집을 해볼 거예요. 자, 사진 편집과 거의 동일한 편집 스킬을 쓰기 때문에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만!